하나님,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예배자로 불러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예배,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예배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생각과 또 저희들의 삶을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이틀 뒤면 6.25 전쟁이 일어난 지 74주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우리 북한군의 기습 남침으로 이 동족 상잔의 비극인 6.25가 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1953년 7월 27일 휴전협정이 맺어지기 전까지 3년 1개월 동안 전쟁은 계속해서 이어졌고 또 그 피해는 아주 어마어마했습니다. 인적 피해와 또 물적 피해, 그리고 정신적인 피해까지 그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남북을 합쳐서 약 520만 명의 인명 손실이 있었습니다. 민간인의 피해도 엄청났습니다. 약 20만 명의 전쟁 미망인과 10만여 명에 넘는 전쟁 고아가 생겨났고 또 1천만 명이 넘는 이산가족이 발생해서 지금도 우리 역사의 비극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천문학적인 수준의 경제적인 피해도 일어났습니다. 학교, 병원, 공장, 도로, 교량 등 모든 사회 및 기반 경제, 그 경제 기반 시설들이 파괴가 되었고요. 또 남한에서는 집을 잃고 거리에서 방황하는 이 전재민의 숫자가 200만 명 정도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이 전쟁 이후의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 최빈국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지금도 이 전쟁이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전히 대한민국은 이 전쟁 위험의 긴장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전쟁의 폐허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조국교회와 대한민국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지켜주시고 붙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그 위기 속에서도 그 폐허 속에서도 북한 공산당에게 넘어가지 않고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었고 또 이렇게 영적 부흥, 경제 부흥을 일으키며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예배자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김일성, 김정일, 김정은 이 독재 정권으로 인해서 여전히 74년의 휴전 상태를 지금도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이 김정은 독재 정권이 무너지고 민족 복음화, 복음으로 통일되고 평화 통일되고 우리나라가 하나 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는 그런 기도의 민족으로 지금도 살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애국가의 한 소절처럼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이 삶의 고백을 우리가 살아내면서 고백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이 조국교회와 우리 민족에게 행하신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오늘 읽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다 고백할 수도 없고 담을 수도 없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돌아보며 다시 그 은혜를 새기는 그런 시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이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애굽을 탈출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 38년, 40년 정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지금 모압 평지에 모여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모압 평지에 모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을 탈출했던 출애굽 1세대들은 아닙니다. 이제 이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요단강 건너편 그 모압 평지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출애굽 당시에 20세대 그 사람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모두 이 광야에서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지금 이 신명기 말씀의 모압 평지에 모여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 2세대들입니다. 마치 오늘 우리나라에 6.25를 겪지 않는 그 세대가 많아진 것 같은 그런 어떤 6.25를 잘 모르는 세대가 모여 있는 것처럼 애굽의 상황들을 모르고 살았던 세대들이 지금 모압 평지에 모여 있는 것입니다. 모세는 지금 이 출애굽 2세대들을 향하여서 모압 평지에서 광야와 약속의 땅 경계에 있었던 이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율법을 재확인시키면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압 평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온 광야와 앞으로 들어가게 될 가나안 땅의 경계 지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의 유목민의 생활을 마치고 정착민의 생활을 하게 되는 어떤 생활 방식의 경계 지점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역적으로 더 중요한 의미는 이 백성들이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 다시 삶을 재정비하는 그런 장소가 바로 모압 평지였다라는 것입니다. 지나온 과거의 삶을 돌아보고 미래의 삶을 준비하는 장소, 과거와 미래의 경계 지점이 바로 이 모압 평지였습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배하는 이곳이 모압 평지와 같은 그런 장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74년 전 일어났던 6.25 한국 전쟁을 돌아보면서 복음 통일을 다시 한번 준비하고 다짐하는 시간이 되고, 또 2024년의 전반기를 보내고 후반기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지금의 내 생활 방식과 내 삶의 자리를 돌아보고 앞으로 주어질 삶의 자리를 준비하는 시간으로, 그리고 지금까지 지내왔던 신앙의 여정들을 돌아보며 믿음을 점검하고 다시 새로운 각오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어떤 신앙의 삶의 경계 지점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모세는요, 지역과 생활 방식과 과거와 미래의 경계 지점인 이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 40년의 인생을 돌아보고 기억하면서 미래를 준비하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목적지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목적지는 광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곳, 지나가야만 하는 곳이 광야였습니다. 여기에 모여있는 우리 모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이 우리의 목적지가 아니에요. 집을 사고 돈을 모으고 사람에게 인정을 받고 명예를 얻는 것이 우리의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우리의 최종 목적지는요, 본향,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지금 다시 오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소망하면서 세상이라는 광야를 지나가는 나그네 체류자라는 것입니다. 이곳은 여러분 잠깐 들러서 지나가는 체류지입니다. 우리가 영원히 살아야 할 그곳은 이 광야가 아니라, 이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라고 우리에게 성경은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어떤 분들은 50년의 광야 생활을 보내고 계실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70년의 광야 생활을 보내고 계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리고 6.25라는 그 험하고 비참한 광야 인생을 보내신 분도 우리 중에는 여러분들이 계십니다. 결국 우리가 지금 보내는 시간들은 모압 평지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나왔던 광야 40년과 같은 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걸어온 광야 인생을 한 줄, 한 문장으로 요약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제가 오늘 예배를 마치고 집사님의 광야 인생은 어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만약 모압 평지에 있는 출애굽 2세대들을 향하여서 여러분의 광야 인생을 한 문장으로 요약해 보세요 라고 한다면 출애굽 2세대들은 어떻게 자기의 인생을 요약했을까요?
우리가 오늘 읽진 않았지만 신명기 1장 19절을 보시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너희가 보았던 크고 두려운 광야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을 보내는 동안 크고 두려운 광야를 경험했습니다. 광야 40년 어땠습니까? 물어본다면 이들은 분명히 이렇게 답했을 것입니다. 그 광야 너무 두려웠습니다. 너무 조마조마한 인생이었습니다. 목사님, 기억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마 그들은 분명히 이렇게 답했을 것입니다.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이곳 모압 평지까지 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눈에 보이는 것은 큰 광야밖에 없었습니다. 보이는 광야에 압도되고 주눅들어서 광야를 두려워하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가 두려움의 대상이 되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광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눈이 깜깜해져 버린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이는 광야, 보이는 세상에 마음을 다 빼앗겨 버리고 그곳에 그 광야가 보여주는 대로 살아가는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보지 못하고 광야에 시선을 빼앗겨 버린 것입니다. 그러니 보이는 상황이 너무 두렵고 너무 크고 어찌할 바를 모르며 그렇게 살아갔던 것이죠. 그래서 그들이 어떻게 광야 생활을 살아가면서 그들의 삶 속에 표현을 했습니까? 결국 그들이 광야 생활에서 보여준 것은 원망과 불평과 낙심과 싸움과 분열과 좌절과 불신이었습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살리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광야로 우리를 내몰아서 우리를 죽이시는 광야보다 작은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골리앗 앞에서 벌벌 떨었던 이 사울 왕처럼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찾으면서도 골리앗과 같은 크고 두려운 광야를 보면서 떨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결국에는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는 출애굽 1세대들이 모두가 그 광야에서 자신들이 보고 두려워했던 그 광야에서 주눅 들어서 결국에는 죽음을 맞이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말씀을 가만히 보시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크고 두렵게 여겼던 이 광야를 모세도 동일하게 지나왔습니다. 모세가 다른 광야를 지나온 것이 아닙니다. 모세 역시 같은 광야에서 동일한 시간을 보냈고 동일한 상황을 만났고 동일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광야 40년을 지나온 모세의 고백은 이스라엘 백성들과는 너무나 달랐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의 인생을 보내면서 그 광야를 크고 두려운 광야를 경험하는 시간이었다라고 그들은 외쳤지만, 모세는 하나님 앞에서 그 광야의 인생은 광야보다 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는 모압 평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지금 인생의 경계 지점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서 광야 인생에서 만난 광야보다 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지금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 세상은 결코 두려운 것이 아닙니다. 내가 살아가는 광야가 두렵게 여겨지는 그 순간 우리는 불평과 불만과 낙심과 좌절과 분열이라는 그 더러운 오물들을 우리 삶을 통해 가지고 와서 우리의 삶을 얼룩지게 만들며 살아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의 결론이 불신과 불만과 좌절과 낙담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은혜의 장소, 은혜의 자리입니다. 우리 민족이 6.25를 걷고 지나온 74년의 모든 시간들은 크고 두려운 시간들이 아니라 광야보다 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광야 40년 동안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셨을까요? 첫 번째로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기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우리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하신 일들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이 10가지 재앙입니다. 애굽의 입장에서 보면 모든 사건들은 하나님이 애굽에 내리신 심판이죠. 하지만 이 종족이 말살될 위기에 있었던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보면 이 10가지 재앙들은요, 이스라엘을 살리시기 위한 하나님께서 베푸신 정말 큰 구원의 사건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그들의 미래가 보이지 않았을 때 애굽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친히 싸워주셨고 그들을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후반절 말씀을 보시면요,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아무 이유 없는 싸움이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을 과시하기 위한 과시용 전쟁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이스라엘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을 대신해 싸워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은 광야의 모든 생활 동안 모든 위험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스라엘을 보호해 주셔서 그 크고 두려운 광야 40년을 이기게 하셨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이제도. 하나님의 싸우심이 과거에 출애굽 시대에 74년 전에 끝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제도 우리 주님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라고, 우리의 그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어려운 문제와 힘든 상황들을 만났을 때 내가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면요, 나의 문제가 됩니다. 하지만 그 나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면 그것은 더 이상 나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혹시 성경 말씀 중에 하나님께서 패배하셨다라는 말씀 들어본 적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안타깝게 역전패하셨다, 그런 말씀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는 셀 수 없이 넘어지고 패배하지만 우리 하나님은요, 한 번도 패배하신 적이 없으신 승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광야를 살아가는 우리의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전략과 하나님의 전술로 우리를 대신하여 싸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싸우시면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모세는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요, 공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후반절에 나오고 있는 것처럼 모세는 하나님을 가리켜서 사람이 사랑하는 자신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이스라엘 백성을 안고 이곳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안으셔서 여기까지 인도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지난번도 말씀드렸지만 이 구절을 참 좋아하는데요. 부모님들이 자녀를 사랑해서 안을 때 그냥 안고 있는 것만이 아닙니다. 안고는 아유 잘생겼네 내려놓는 게 아니에요.
자녀를 안고 계시는 그 아버지 어머니는요, 자녀가 필요할 때마다 입혀주고 먹여주고 채워주기 위해서 그 자녀를 안고 있는 것입니다. 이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해서 독립할 때까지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의 부모님이세요. 또 지금은요, 그냥 독립하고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 끝까지 AS 하시는 분, 그분이 여러분들의 부모님 아닙니까? 안고 이곳까지 이르게 하신 하나님이란 자기 백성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광야를 걸어가는 자녀의 필요를 다 아시고 그 필요를 가장 필요할 때 공급하시는 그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굶주릴 때 우리 하나님은 만나로 그들을 먹여주셨습니다. 너무나 목이 말라 힘든 상황 가운데 우리 하나님은 반석을 쳐서 그 반석에서 생수를 나오게 하셨습니다. 험한 광야길을 걸어가는 동안 성경은 발도 상하지 않도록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셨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공급하지 않으셨다면 어떻게 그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200만 명이나 되는 그런 사람들이 그 메마르고 황량한 광야를 살아올 수 있었겠으며, 또 위험한 그 광야를 어떻게 안전하게 모압 평지까지 이렇게 안전하게 올 수 있었겠습니까? 이스라엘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며 우리를 필요를 공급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마라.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아시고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 고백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모든 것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그 공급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의 결핍이 없이 살아가는 분들 계실까요? 여러분들 중에 삶의 결핍이 없는 분 계십니까? 물론 재정적인 결핍, 물질적인 결핍은 내가 노력해서 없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마음의 공허, 영혼의 결핍은요, 우리 힘으로 채울 수가 없습니다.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더 공허하고 더 비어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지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마음의 빈자리입니다. 이 마음의 빈자리를 공급하시는 분, 그분은 바로 하나님밖에 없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모세는 이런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광야에서 나 못 살겠다고 외치는 그때 하나님 향하여서 크고 두려우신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우리에게, 이스라엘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살펴볼 것은 세 번째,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요, 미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함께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광야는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곳입니다. 동서남북을 알 수 없는 곳이 광야예요. 그런데 이 광야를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이 가야 할 가장 안전한 길을 표시해 주시고 밤에는 불 기둥으로 차가운 공기를 따뜻하게 하면서 그들의 걸음을 인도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밤과 낮을 빼고는요, 우리의 인생을 이야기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밤이 모이고 낮이 모여서 우리의 인생이 되는 거예요. 밤에도 우리를 지시하시고 낮에도 우리를 인도하셨다라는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전 인생을, 저와 여러분의 전 인생을 지시하시고 이끌어가고 계시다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다라고 지금 모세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일도 모르는 연약한 우리가 어떻게 자신 있게 스스로의 인생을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내일 일도 모르는 사람들이 어떻게 내 가정을 책임지고 내 교회를 책임지고 내 사업을 책임지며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어떻게 한양교회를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끌어갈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미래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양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사람들에게 기대하지 마세요. 장로님에게, 목사님에게, 집사님들에게 기대하지 마십시오. 기대하는 순간 우리는 실망하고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사람들은요, 기대의 대상이 아니라 기도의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저를 여러분들을 보실 때마다 기대하지 마시고 기도해 주셔야 돼요. 한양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는 것입니다. 척박한 광야에서 모세는 바로 개인과 민족의 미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계점에서 살아가는 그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40년에서 크고 두려운 광야를 만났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동일한 광야에서 광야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우리의 필요를 모든 것 우리의 필요를 공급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셨습니다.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나보다 먼저 내 인생을 살아가시면서 우리의 미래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책임지시는 하나님, 그분이 바로 모세가 만난 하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시면요, 이렇게 모세가 광야에서 자신이 만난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개하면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 짧은 구절 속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이렇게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광야를 바라보면서 두려워하고 있는 백성들에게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모세는 그렇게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광야에 압도되어서 보지 못하고 살고 있지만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모세를 위한 모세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를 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세상 때문에 두려워하고 변화되는 환경 때문에 두려워하고 알 수 없는 미래 때문에 두려워하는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보호하시고 싸우시고 공급하시고 미래를 이끄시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스라엘을 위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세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6.25의 폐허 속에서도 74년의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랑하는 가족이 아프고 내 삶이 무너지는 것 같은 그런 좌절 때문에 찢어지는 가슴을 안고 살고 있는 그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알 수 없는 미래 때문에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하나님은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직장이 위기와 슬픔과 아픔 속에 있더라도 그 가정과 직장을 지키게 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한양교회를 위한 한양교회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힘든 삶을 살아가고 계실 때 그 힘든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을 안고서 얘야, 나는 너를 위한 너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광야와 약속의 땅 사이에서, 과거와 미래 사이에서 오늘 모세가 고백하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크고 두려운 광야 앞에서도 더 크고 두려우신 분이 계시다라고, 그분이 바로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하나님이시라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하나님의 나라로 바꾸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렇게 한번 고백할게요. 저를 따라해 주세요. 하나님은 나를 위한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아멘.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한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 6.25의 폐허 속에서도 우리 조국교회와 민족을 하나님의 생명싸개에 품어주시고 지켜주셔서 여기까지 인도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 모세가 만난 너희를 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 고백을 우리 모두가 결론 삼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나가야만 하는 광야 속에서, 살아내야만 하는 이 광야 속에서 광야보다도 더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만을 보게 하시고 보호하시고 싸우시고 공급하시고 이끌어주시는 하나님을 마음껏 누리는 우리의 광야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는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